나이 들수록 관절 걱정되시죠? 관절과 연골 건강을 위해 탄생한 식약처 기능성 인정 건강기능식품 홍관보 프리미엄. 농협에서 직접 만들어 믿을 수가 있습니다. 관절에는 홍관보가 좋습니다. 홍관보 프리미엄.
티비 광고에서 보던 바로 그 제품, 대한민국 농협에서 만들고 탤런트 이순재 씨가 선택한 홍관보 프리미엄이 드디어 홈쇼핑에 첫 출시되었습니다. 홍관보 프리미엄 홈쇼핑 첫 출시 기념, 통 크게 속 시원하게 정품 한 박스 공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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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료 체험 찬스. 전화로 신청하시는 모든 분께 무료 체험분 정품 한 박스를 공짜 공짜로 보내드립니다. 끝이 아닙니다. 공짜로 한 박스를 드셔보시고 마음에 드셔서 구매하시는 분들에겐 오십만 원 상품권까지 함께 드리는 초대박 이벤트. 지금 전화로 바로 신청하세요.
돈 내라는 것도 아니고 일단 먹어보고 경험해보라는데, 이렇게 좋은 기회 의심하지 말고 고민하지 말고 지금 전화하셔서 일단 공짜로 드셔보세요. 지금 전화 주세요.
대한민국 농협에서 특별히 준비한 무료 체험 찬스. 지금 전화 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홍관보 프리미엄 정품 한 박스를 공짜로 보내드립니다. 가입이나 결제 절대 아닙니다. 전화만 주시면 공짜, 공짜로 정품 한 박스를 보내드리는 특별한 혜택.
신청도 간단합니다. 아래 전화번호로 전화 주셔서 주소만 알려주시면 정품 한 박스를 진짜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의심하지 말고 고민하지 말고 지금 전화 주세요.
끝이 아닙니다. 공짜로 한 박스 드셔보시고 마음에 들어 구매하시는 분들에겐 오십만 원 상품권까지 함께 드리는 초대박 이벤트. 지금 전화로 바로 신청하세요.
오직 관절 건강만을 위해 탄생했습니다. 관절 건강엔 홍관보 프리미엄.
관절과 연골 건강 기능성 원료 엠에스엠의 부원료인 우슬, 홍화, 황금, 육 년근 홍삼까지 한 번에 더욱 정성껏 더욱 진하게 하렸습니다. 농축된 힘, 눈으로 직접 확인해보세요.
꾸준히 먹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왜 관절하면 홍관보 프리미엄인지 주위 사람들에게도 꼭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홍관보 좋습니다.
끝내줍니다.
농협에서 직접 만들고 농협에서 직접 유통. 믿을 수 있는 관절 건강 기능식품 홍관보 프리미엄.
관절에 좋은 제품 많지만 저 이순재가 선택한 관절 건강 기능식품은 오직 하나, 홍관보 프리미엄.
액상이라 먹기도 편하고 맛도 좋고 일단 드셔보세요.
홈쇼핑 첫 출시 기념 통 크게 속 시원하게 정품 한 박스 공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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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료 체험 찬스. 전화로 신청하시는 모든 분께 무료 체험분 정품 한 박스를 공짜 공짜로 보내드립니다. 끝이 아닙니다. 공짜로 한 박스를 드셔보시고 마음에 드셔서 구매하시는 분들에겐 오십만 원 상품권까지 함께 드리는 초대박 이벤트.
돈 내라는 것도 아니고 일단 먹어보고 경험해보라는데 이렇게 좋은 기회 의심하지 말고 고민하지 말고 지금 전화하셔서 일단 공짜로 드셔보세요. 지금 전화 주세요.